안 된다고 해야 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. 나도 그 여자만큼이나 같이 가고 싶으니까.
그날만큼이다 근사하다 공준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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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막혀, 숨 막혀, 숨 막혀.
형이 학교에 불려와서 경태 아버지 앞에서 전 제 동생 말을 믿습니다 할 때만큼이나 근사하다고.
난 이실직고 했는데 너 말 안 할 거야? 신주영 씨랑 어떻게 되는 건지?
아, 아 그냥 술 취한 여자 업어다 준 것뿐이야.
그래도 이 자식이 진짜.
아 진짜.
어! 어쭈!
어,
또, 또 해보자 이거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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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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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, 그만해.
아. 연애하는 게 틀림없어. 응? 아, 이 시간에 전화 받고 나가는 거 보면 딱 감 나온 거라니까.
일 때문은 아닌 것 같아?
에이, 내가 아무리 감이 없어도 일 때문인지 연애 때문인지 그 정도 촉도 없을까 봐.
댁은 약에 쓰려고 해도 없는 게 눈치잖아.
왜들 안 자고?
어디 갔다 와?
어? 아, 그냥 어디 좀.
그러니까 그 어디가 어디냐고.
아, 지금 사람 취조해?
와, 완전 수상하지? 뭔가 분명히 숨기고 있는 것 같지? 응?
왜 이래?
나랑 진주와의 합방은 너한테 달려있다, 현석아.
아, 뭔 소리야?
지금 만나는 여자랑 하루빨리 결혼해 주라, 현석아. 아, 내가 이렇게 사정하마.
내가 형 독수공방하는 고통을 위해서라도 절대 장가 안 간다.
주영이는 현석 씨를 휘어잡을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는데 지가 놓은 덫에 지 발목이나 안 잡히면 다행일 거야.
그게 무슨 말이야? 지가 놓은 덫?
그만.
자나? 아까 들어온 거 봤는데.
잠이 깊이 든 모양이네.
할아버지, 한번 별 보러 올라오시면 오래 계시는데.
내가 나가볼게.
아, 그럼 나 혼자 여기서 뭐 하라고?
둘이 있어도 할 건 없잖아.
그냥 있어. 혼자 있는 것보단 둘이 있는 게 나아.
하, 이게 무슨 숨바꼭질도 아니고. 어르신 내려간 것 같아. 내려가서 자.
졸려.